여러분 안녕하세요. 4개국어 하는 집순이 사순이입니다. 오늘은 토익으로 영어 공부를 하면 안되는 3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이 가진 문제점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이 이야기를 언어 습득 이론과 그리고 본인의 실제 경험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여러분이 토익이 아니라 영어를 배우고자 하신다면 이 영상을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됩니다. 토익을 무조건 부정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토익을 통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토익으로 영어 공부를 하면 안 되는 첫 번째 이유, 초보 학습자들의 의욕을 꺾는다. 토익의 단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최악으로 꼽는 단점이 바로 이겁니다. 토익은 영어 초보도 영어 고수도 같은 시험을 쳐서 점수로 실력을 평가합니다. 근데 시험이라는 게 특성상 내가 조금이라도 문제를 좀 풀 수 있어야 자신감이 생기고 또 긴장도 풀고 그러면서 시험에 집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초반부터 손을 댈 수 없는 문제가 나오면 패닉이 오겠죠. 시험을 보러 갔는데 초반 쉬운 문제 몇 번 풀고 몇 개 풀고 다음 문제부터 하나도 안 들려. 하나도 모르겠어. 이렇게 되면 시험 스트레스를 넘어서 영어에 대한 공포감과 거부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부정적인 경험을 하게 되면 그 부정적인 경험은 거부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필연적으로. 그리고 사람이 다 비슷비슷해요. 내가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시험을 봤어요. 나도 알아요. 나도 알아요. 근데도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도둑놈 심보가. 원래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성적을 딱 받았어. 딱 받았는데 신발 사이즈가 나온 거야. 270, 80, 발이 크신 분들은 신발 사이즈도 크겠죠? 이렇게 나왔어요. 아씨, 별로야. 어쨌든 기분이 안 좋아요. 근데 주변에서 내가 토익 시험을 본 걸 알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야, 너 지난달에 토익 시험 봤다며? 잘 봤냐? 점수 나왔어? 이렇게 묻죠? 그럼 짜증이 확 올라와요. 말하기가 좀 창피해. 그래도 서로 예의를 지키는 사이다. 이러면 아이, 다음엔 잘 보면 되지. 열심히 해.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이렇게 씁쓸한 뒷맛이 남습니다. 근데 만약에 절친한 친구야. 특히 남자들이야. 그러면 친구도 아니고 왼수야. 그러면 야, 그게 점수냐? <laughs> 나가 뒤져라. 그것도 점수라고. 이런 식으로 까일 거예요. 농담인 거 다 압니다. 농담인 거 다 아는데 자존감이 깎여요. 이걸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자존감이 깎입니다. 게다가 점수가 별로잖아. 그럼 나 스스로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내가 그렇지 뭐. 에이, 웃어요. 스스로에게 하는 농담인데 그래도 여러분의 자존감은 깎입니다. 말이 씨가 된다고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흘러갈 확률이 커져요. 토익은 영어를 막 시작하신 분들한테 접근성이 좋습니다. 시험료도 싸고요. 주변에 교재도 많고요. 그리고 뭐 한국 내에서는 토익의 그 활용이 비교적 많은 편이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영어를 토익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최악의 선택입니다. 최악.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를 막 이제 시작하신 초보분들한테는 시험을 보는 것 자체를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점수가 좋게 나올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시험을 보는 걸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굳이 내가 시험을 봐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제가 추천하는 시험은 토익이 아니라 Cambridge English Language Assessment라는 시험이 있어요. 이 시험은 난이도에 따라서 5단계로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준 점수 이상을 받으면 합격을 하게 됩니다. 합격하면 자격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격증 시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총점 뭐 60점 이상 혹은 70점 이상이면 뭐 합격증이 나옵니다. 자격증이 나와요. 이거는 뭐 제가 알기로는 그 유효기간도 없다고 알 수 있습니다. 레벨 자세한 안내는 자 밑에 자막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수가 아니라 합격, 불합격으로 급수를 나눠놓는 시험이 사실은 보편적이고 널리 통용되는 시험입니다. 한국 말고 외국에서는요. 저는 일본어는 JPT가 아니라 JLPT로 시험을 보았고요. 독일어는 괴테 시험 A2부터 B2까지 시험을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차근차근 레벨을 높여가면서 합격증을 받는 기쁨으로 공부를 했어요. 애초에 체급이 다른데 라이트급이랑 헤비급을 같은 기준으로 평가하는 것 자체가 라이트급한테는 폭력에 가깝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헤비급이에요. 그러면 점수 깔아주는 라이트급 보면서 인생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아직 영어 초짜예요. 라이트급이에요. 그러면 라이트급 아마추어인 여러분을 헤비급 프로랑 이렇게 매치를 시키는 그런 불공정한 경기인 토익을 선택하는 거는 별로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언어 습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동기하고 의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토익의 이 점을 최대 단점으로 뽑았습니다. 결론! 여러분이 영어 생초짜라면 토익은 여러분의 자존감과 의욕을 깎아먹을 수 있습니다. 토익으로 영어 공부를 하면 안 되는 두 번째 이유. 활용도와 중요도가 떨어지는 걸 공부하게 한다. 시험 공부를 한다면 상식적으로 자주 나오는 거를 많이 봐야 되겠죠?
근데 10년에 한 번, 뭐 20년에 한 번 나오는 이런 문제를 뭐 이런 단어를 주구장창 외워. 이거를 메인으로 해. 그러면 그거는 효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이건 상식선의 문제예요. 그런데 토익 공부를 하다 보면 이 비상식이 상식이 되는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청해가 안 들리는 이유에서 같이 알아봤죠? 사실 스크립트 보면 다 아는 단어예요. 다 아는 단어. 안 들려서 그렇지. 독해 지문을 보면요. 역시 모르는 단어보다는 아는 단어가 훨씬 많습니다. 아무리 영알못이어도 apple, go, down, up 뭐 이런 건 알잖아요? 이런 기초적인 단어는 압니다. 이런 사용 빈도가 높은 어휘를 기본 어휘라고 하는데요. 이 기본 어휘는 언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서 아주 기본적인 단어들이고 이 단어들만 알아도 많은 경우 이해에 큰 지장이 없고, 세 번째, 이 단어들의 학습이 이후의 학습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라는 겁니다. 자, 기본 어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어린아이들이 언어를 배우는 걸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어린애들은 고급 어휘, 어려운 어휘 이런 거 잘 모릅니다. 한자로 된 거 잘 몰라요. 그래도 기초적으로 쓸 수 있는 어휘는 한정되어 있지만 그것들을 이용해서 의사소통을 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죠. 가령 제가 겪었던 일화인데요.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네 집에 놀러 갔어요. 근데 그 친구 집에 초등학생인 그 친척 동생이 놀러 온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다 듣고 나서 제가 그 친구한테 해준 얘기가 뭐였냐면, 네가 그 나쁜 친구를 두둔하지는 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래갖고 어휘를 바꿨죠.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비슷한 말. 그래갖고 제가 생각해낸 거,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 나쁜 친구를 네가 옹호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역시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옆에서 보다 못한 제 친구가 아이씨 야 비켜봐 이러더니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언니 말은 네가 그 나쁜 친구를 편들지 말라고. 자, 요렇게 아이들은 자기가 아는 어휘로 우리 뭐 소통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배우실 때도 이런 식으로 점차 점차 고급 어휘를 늘려가는 식으로 베이스가 있고 고급 어휘를 추가하는 식으로 하셔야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한마디도 없어. 기초회화도 못해. 그런데 고급 어휘 막 이렇게 때려 막아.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물론 뭐 모르는, 생판 모르는 것보다 낫겠습니다만, 기초적인 것을 할 수 있는 다음에, 기초적인 그 표현을 할 수 있게 된 다음에 고급 어휘를 추가해 나가는 식으로 배우는 게 정석입니다. 기본 어휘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지표로 커버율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사용 빈도가 높은 일정 수의 단어로 그 언어를 얼마나 이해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죠. 자, 영어 기초어휘의 커버율입니다. 영어 단어 1000개를 알고 있어요. 1000개를 알면 74%가 이해가 가능하다고 해요. 2000개를 알면 81%, 3000개를 알면 85%, 그 다음에 5,000개를 알면 89%, 기타 등등까지 하면 99%랍니다. 그러니까 1,000개만 알아도 74%예요. 요거 1,000개 정도를 기초 어휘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토익 어휘는 보통 그 위쪽에 2,000개, 3,000개, 4,000개 요런 데 해당되는 어휘입니다. 그런데 1,000개가 74%인데 2,000개가 81%예요. 그러니까 5%, 6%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전체 이해도에 있어서 어휘수가 많은가 안 많은가는 그렇게까지 크게 중요하진 않다는 얘기죠. 그리고 보통 2,000개, 3,000개까지 알면 많이 아는 거예요. 이 정도만 알아도 뭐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1,000개를 아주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이 상위 어휘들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지표가 된다는 거죠. 제대로 알고 있다. 이 기초 어휘를 제대로 알고 있다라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놨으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토익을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되면요, 이런 거 생각할 이유도 여유도 없습니다. 토익용 단어장이라고 나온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단어들이 고급 어휘예요. 처음에 나오는 단어가 abandon이었던가? 자, 그래서 당장 기초적인 회화에는 별로 도움 안 되는 이런 고급 어휘들을 배우게 합니다. 토익 어휘들이. 근데 여기 1,000개 요거 기초적인 거 배우기 있다고 계속 붙들고 있으면 좀 자존심 상하잖아. 좀 너무 초등학생 같고 그러잖아요. 결국 여기 있는 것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화도 안 되고 들리지도 않고 말도 못하고 뭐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여러분이 요거 밑에 것만 제대로 할 수 있어도 기초적인 회화는 정말 문제가 없습니다. 제 경험에서 나온 거니까요. 믿으셔도 됩니다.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 요 1000개에서 1500개만 알아도 크게 지장 없이 일상 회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토익 어휘들 있잖아요. 고급 어휘들 이런 것들은요, 사용 빈도도 낮죠. 그래서 외우는 데 들어가는 노력이랑 시간에 비해서는 활용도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런 소위 고급 어휘들은 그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외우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한도 끝도 없어요. 여러분이 국어사전에 나오는 표제를 얼마나 알고 계실까요? 일상생활을 위해서 그 모든 표제들을 다 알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먼저 기초를 탄탄하게 다지는 게 우선입니다. 초보자라면 더더욱. 토익으로 영어 공부를 하면 안 되는 세 번째 이유. 토익 실력과 영어 실력은 별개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점수 높은데 말을 한마디도 못하더라, 뭐 이런 거 많이 듣고 보셨죠? 근데 오해는 하시면 안 됩니다. 토익 고득점이 아무것도 아니란 얘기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영어 고수들은요, 점수도 높고요, 말도 유창하게 아주 쌀랄쌀랄 잘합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예전에 제가 유명한 그 토익 강사의 그 온라인 강의를 본 적이 있습니다. 되게 재밌고요, 유익했고요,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가 그 강사의 조언대로 문제를 풀고 있는데 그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예전에는 그 지문을 읽은 다음에 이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 이거를 이렇게 뜻을 풀이해갖고 이렇게 찾았는데요. 강의를 보고 나서는 제가 문장의 그 뜻을 해석하지도 않고 동사가 여기 있고 이 동명사가 있으니까 어쩌고 저쩌고 무슨 수학 공식 퍼즐 맞추듯이 제가 문제를 풀고 있더라고요. 너무 놀랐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지문 해석도 안 하고 문제를 풀고 있네? 이거를 딱 깨달은 순간 머리를 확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꽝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두 번 다시 토익 강의 같은 거는 보질 않았어요. 여러분이 이 바닥에 오래 머물다 보면 이게 뭐가 문제인지 어디가 잘못된 건지 모르게 됩니다. 왜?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요. 근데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영어를 공부하고 있나요? 아니면 뭔가 문제풀기 기술을 공부하고 있나요? 여러분이 공부하고자 하는 건 영어인가요? 아니면 토익인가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하겠다고 한다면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학원 다녀가지고 한 몇 개월 만에 뭐 점수가 몇백 점이 막 올랐다, 이런 뭐 엄청난 이야기들이 가끔씩 들려오곤 합니다. 부러움을 사죠. 오, 대단하다. 근데 만약에 고작 2, 3개월 가지고 한두 달 가지고 점수가 그렇게 확 오른다면 그 시험이 과연 제대로 실력을 측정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사람의 영어 실력은 점수하고 맞을까요? 여기서 제가 개인적인 경험을 하나 덧붙이고자 합니다. 제가 영어를 처음 시작한 건 2006년 여름이었어요. 만으로 26이었죠. 그러니까 늦어도 한참 늦었습니다. 기초도 하나도 없는 상태였어요. 저는 국민학교를 졸업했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중학교 때 3년 하고 고등학교 때 1, 2년 조금 한 게 다예요. 정말 기초가 별로 없었습니다. 저는 근데 26살 여름 그 당시에 일본 문부성의 장학생으로 선발이 돼서 곧 가을에 이제 일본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웬만큼 하니까 아, 이제 영어 해볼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죠. 왜 이런 분들 좀 있어요. 제2외국어를 한 다음에 이제 내가 영어는 못했던 영어에 한번 도전을 해보자. 이렇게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뭐 절대 심각한 건 아니었어요. 당시에 저한테는 영어가 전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건 그거였어요. 전 세계에서 여러 나라에서 유학생들이 인터내셔널하게 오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이랑 영어를 하면 걔네들이 영어를 할 테니까 거기에 꼽사리 끼워가지고 영어 회화를 좀 공짜로 <laughs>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얼토당토하는 그 마치 드라마 시트콤 같은 그런 장밋빛 미래를 상상하면서 저는 영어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제가 영어를 최초로 시작한 동기였습니다. 2006년 10월에 일본에 갔어요. 그래서 1년 동안 신나게 놀고서 다음에 9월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1년짜리 프로그램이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제가 뭘 하기로 했냐면 돈 맛을 안 거야. 그래서 <laughs> 일본 정부에서 주는 장학금이 또 다른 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연구장학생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그게 장학금을요, 무려 7년 동안이나 줍니다. 생활비도 주고요, 학비도 줘요. 생활비도 되게 많이 줘요. 15만 원 넘게 줍니다. 그리고 이게 괜찮은 거야. 이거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시험이 1차가 필기시험이고 2차가 면접이 있는데요. 1차 필기시험이 뭐냐면 영어랑 일본어 딱 두 과목입니다. 오, 괜찮죠? 딱 두 개만 하면 돼요. 그래갖고 저는 그래, 이걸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귀국 이후에, 그러니까 2007년 9월 이후에 영어 공부를 시작을 했죠. 그 연구장학생 시험은 매년 봄에 있습니다. 4월이나 5월쯤에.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6개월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진짜 공부라는 걸 시작한 게. 그래서 저는 제가 1차 시험을 붙을 거라고는 전혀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2차 면접시험 준비는 하나도 안 했죠. 왜냐면 1차를 떨어질 거기 때문에 어차피. 근데 세상에 제가 1차를 붙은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제가 영어를 딱 6개월 공부하고 그리고서는 그 어렵다는 1차 시험을 붙은 거예요. Unbelievable이죠. 이건 뭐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붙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지금도 미스테리한 게 제가 정말 그 당시 영어 실력은 정말 너무너무 형편없었습니다. 장담컨대 그 시험장에 뭐 토익으로 환산을 한다면 점수를 저보다 토익 점수가 낮았던 사람은 아마 한 명도 <laughs> 없었을 거라고 감히, 감히 얘기를 하겠습니다. 정말로 영어를 못했거든요. 기초, 정말로 생 기초, 중학생 수준이었어요. 다음 영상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당시 제 진짜 영어 실력이 어땠는지 여러분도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만약에 그 영어 공부를 토익으로 했으면 저는 분명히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토익으로 공부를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토익에 대한 이 비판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에 불과합니다. 뭐 저의 경우는 그렇다는 거죠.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토익을 사랑하시는 분들 너무 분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토익을 활용해서 영어 실력을 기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을 활용하는 방법. 자, 제가 토익을 비추천하는 이유를 세 개를 자세히 다 들어보면 이게 포인트는 초보자에게 부적절하다라는 부분에 있습니다. 토익은 초보자에게는 적합한 시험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아마추어 라이트급인데 헤비급 프로랑 같이 이렇게 맞다이 뜨게 하는 그런 시험을 보는 건 별로 현명한 선택은 아닙니다. 토익은 이미 영어를 내가 할 수 있어요. 잘 구사합니다. 이런 중상급자들 이상에게 적합한 시험입니다. 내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풀 수 있어야 뭐 하는 보람이 있지 않겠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계속 신발 사이즈예요. 조금 뭐 매달 시험을 본다고 신발 사이즈가 뭐 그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걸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 좀 돈 낭비, 시간 낭비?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토익 시험 볼 돈으로 차라리 토익 교재를 사서 보시는 걸 추천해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미 영어 실력이 웬만큼 돼요.
뭐 100점 만점 기준인데 뭐 나는 70점 정도야. 혹은 75점에서 80점이야. 근데 내 점수를 95점 이상을 하고 싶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이 고급 영어를 구사하고자 하신다면 토익 시험은 아주 적합합니다. 시중에 교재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죠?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교재가 정말 질이 굉장히 좋아요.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외국어 교재가 잘 나온 데가 별로 없습니다. 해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는데요. 해외 나가면요, 교재요, 엄청 비싼데요. 그렇게 질이 좋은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는 국내 교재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앞으로 제가 교재를 선정하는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할 텐데, 그래서 해외에 나가 계신 분들 중에 빈손으로 나갔다가 국내에서 영어책 사가지고 보내달라, 붙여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 교재의 질이 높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강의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시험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뭐 여러 번 칠 수 있으니까 내가 실력을 조금씩 조금씩 향상시켜 나가고 싶다, 고급 언어를 하고 싶다 이럴 때는 토익이 뭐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교재도 좋고 강의도 좋고 시험도 저렴하게 여러 번 볼 수 있어요. 추천합니다. 아까 언급했던 캠브리지시험 있잖아요. 그거는요, 시험을 실시하는 장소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연간 실시하는 횟수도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말하기랑 쓰기가 포함된다고 했잖아요. 이걸 채점은 물론 원어민 선생님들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가 올라가요. 인건비가 <laughs> 비쌉니다. 그래서 시험 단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최소 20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제가 본 그 독어 괴테 시험 B2 봤는데 수업료만 우리나라 돈으로 거진 35만 원 돈이 들었어요. 덜덜덜덜덜. 제가 그거 수업료 아까워갖고 미친 듯이 공부했잖아요. 아, 수업료가 아까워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게 하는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자주 보기 힘들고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토익은 뭐 접근성이 아주 좋은 시험이죠. 그래서 국내에서는 활용도도 높은 편이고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고급 언어를 구사하고 싶다 하신다면 토익으로 공부하시는 것도 좋아요. 어차피 신발 사이즈를 가지고 어디다가 명함 내밀 수는 없잖아요. 중상급 이상이실 때 토익을 가지고 실력을 차츰차츰 향상시키는 것은 아주 탁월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토익용 어휘가 고급 어휘라서 뭐 활용 빈도도 낮다, 제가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만 그 활용 빈도 낮은 애들 중에서도 그래도 좀 활용 빈도 높은 쪽으로 이렇게 모아놓은 애들이에요. 걔네들이. 그리고 그 어휘를 이렇게 모아놓는 이런 것도 대단한 겁니다. 이것도 노하우가 축적된 거거든요. 해외 나가면 이런 친절한 단어장 같은 거 없어요. 그래서 토익용 어휘는 고급이지만 고급 중에서 활용도가 높은 좋은 어휘들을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토익 어휘로 고급 영어를 공부하는 건 아주 훌륭한 선택입니다.
결론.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중상급 이상이다 라고 하신다면 토익으로 영어 공부를 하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상급이라는 건요, 영어 토익 기준으로 최소한 600점 이상은 점수를 받을 수 있으며, 그냥 점수만 600점이 아니라 600점 수준의 그 어휘와 문법들을 활용해서 말하기와 쓰기도 가능하다라는 걸 전제하고 있습니다. 즉, 기초 실력이 탄탄하게 다져지신 뒤에 토익 어휘들이나 표현들로 고급 영어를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초보자다 그러면 당연히 기초 실력 다지는 게 먼저겠죠? 자, 기초 실력을 어떻게 다지는가? 이 부분은 다음 영상, 후속 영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사순이가 3,500원으로 6개월 만에 영어 기초를 마스터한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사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